네, 오늘도 변함없이 아침 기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고 아침 기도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도 변함없이 어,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자리로, 또 주님을 찬양하는 자리로, 기도의 자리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을 찬양하며 묵상하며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하며 나아갈 때 성령 하나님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어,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 마치는 시간까지 어, 성령 하나님께서 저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주께 가까이 어, 가사 보시면서 같이, 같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서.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서. 목마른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서. 네, 오늘 본문은 잠언 오월 십이일 어, 잠언 십구 장 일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입니다. 잠언 십구 장 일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난하지만 진실하게 사는 사람이 입술이 거짓되고 미련한 사람보다 낫다. 지식 없는 열심은 좋지 못하고 성급한 사람은 잘못이 많다. 사람은 자기가 미련해서 앞길을 망치고서도 마음으로 하나님을 원망한다. 부유하면 새로운 친구가 계속 늘어나지만 가난하면 있던 친구도 떠나고 만다. 거짓 증인은 벌을 면치 못할 것이며 거짓말을 토하는 자도 무시하지 못할 것이다. 너그러운 사람에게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고 선물을 주기 좋아하는 자에게 사람마다 친구가 되고 싶어한다. 사람이 가난하면 형제들에게도 업신여김을 받는데 어찌 그 친구들이 그를 멀리하지 않겠는가. 아무리 가까이 해보려고 해도 그들을 만나기가 어려울 것이다. 지혜를 얻는 사람이 자기 영혼을 사랑하고 통찰력을 가진 사람이 성공할 것이다. 거짓 증인은 벌을 면치 못할 것이며 거짓말쟁이는 망하고 말 것이다.
미련한 자가 사치하는 것이 마땅치 않으며 종이 귀족을 다스리는 것도 마땅치 못하다. 분노를 참는 것이 사람의 슬기이며 남의 허물을 덮어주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다. 왕의 분노는 사자의 부르짖음 같고 왕의 은혜는 풀밭의 은혜 같다. 미련한 아들은 그 아버지의 파멸, 파멸이며 잔소리 심한 아내는 쉴 사이 없이 떨어지는 물방울과 같다. 집과 재산은 부모에게서 물려받지만 슬기로운 아내는 여호와께서 주시는 선물이다. 사람이 게으르면 잠은 실컷 잘지 모르지만 결국 굶주리게 될 것이다. 계명을 지키는 사람은 자기 영혼을 지키지만 자기 행실을 조심하지 않는 사람은 죽게 될 것이다. 가난한 사람을 돕는 것은 여호와께 빌려주는 것이니 여호와께서 그의 선행을 반드시 갚아주실 것이다. 아직 희망이 있을 때에 자녀를 징계하라. 그러나 죽이, 죽일 마음은 품지 말아라. 성질이 불같은 사람은 그 결과에 대해서 자신이 책임을 지게 하라. 만일 그런 사람을 한번 구해주게 되면 계속해서 그를 구해주어야 할 것이다. 남의 충고를 귀담아 듣고 훌륭한 사람들의 가르침을 잘 받아라. 그러면 내가 지혜롭게 될 것이다. 사람이 여러 가지 계획을 세워도 여호와의 뜻만 이루어진다. 탐심은 부끄러운 것이니 가난한 자가 거짓말쟁이보다 낫다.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것이 사는 길이다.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사람은 재앙을 받지 않고 만족한 삶을 누릴 것이다. 게으른 자는 손을 그릇에 넣어도 입에 갖다 넣기를 싫어한다. 거만한 자를 벌하라. 어리석은 자가 각성할, 각성할 것이다. 식별력이 있는 사람을 책망하라. 그러면 그가 지혜로운 사람이 될 것이다. 자기 아버지를 구박하고 자기 어머니를 쫓아내는 자는 파렴치한 아들이다. 내 아들아, 지식의 말씀에서 떠나게, 떠나게 하는 교훈을 듣지 말아라. 악한 증인은 진실을 무시하고 죄 짓는 일을 물먹듯이 한다. 형벌은 거만한 자를 위해 미, 어, 마련되었고 채찍은 어리석은 자의 등을 위해 마련되었다. 아멘. 잠언을 묵상할 때는 어, 전체적인 문맥을 살펴보기보단 어, 격언집으로서 보고 성도님들에게 그날 그날 주시는 어, 말씀들을 묵상하며 나누는 것이 유익합니다. 어, 저는 오늘 본문 중에 십팔 절에 보면 아직 희망이 있을 때 자녀를 징계하라. 그러나 죽일 마음은 품지 말아라. 이십오 절에도 동일하게 징계에 대한 당위성과 유익성을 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실 징계는 건강한 가정이 경건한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 어떻게 보면 꼭 필요한 부분입니다. 어, 근데 사실 아이들을 성경대로 또 말씀대로 지혜롭게 훈계하는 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어, 저에게는 딱 어, 두 명의 어, 누나가 있는데요. 지금은 다 결혼해서 어, 둘씩 둘씩 아이들을 낳고 잘 양육하고 있습니다. 어, 특별히 어, 제가 제일 큰 조카를 정말 이뻐하고 사랑을 듬뿍 주었습니다. 가끔, 정말 가끔 설교할 때도 제가 <laughs> 예화로 어, 쓰기도 했는데요. 지금도 너무 사실 사랑스, 사랑스럽습니다. 저희 집안에 어, 이제 첫 조카이다 보니까 정말 많이 사랑하고 아껴주고, 어, 사실 조카 이름이 하균인데요. 하균이가 갖고 싶다고 하는 건 제 기억으로 안 사준 게 없는 정도로 <laughs> 원하는 거는 다 사줬던 어, 그런 조카입니다. 이제 현재 초등학교 오 학년인데 아직 개학을 못해서 학교를 못 가고 있습니다. 어, 근데 어, 제 조카가 이제 클, 커나갈, 지금도 물론 커나가고 있지만 어, 조금 더 어렸을 때 어, 간혹 식당에 가서 식사를 할 때 어, 좋은 표현으로 이제 에너지가 어, 넘칠 때가 있습니다. 음, 예를 들자면 어, 갑자기 밥을 먹다가 다른 옆 테이블에 가서 이제 다른 사람들이 있는데 옆 테이블 가서 어, 노래를 한다든지 갑자기 또 자기 밑에 동생과 싸운다든지 어, 뿐만 아니라 어, 사실 그렇게 되면 이제 옆에 테이블이라든지 식당에 큰 피해를 주는 거잖아요. 어, 뿐만 아니라 또 이제 부모님과 어, 식사할 때도 예의에 어긋나는, 어, 제 기준으로 봤을 때 어, 조금 예의에 어긋나는 행동을 어, 할 때가 어, 자주는 아니고 가끔 있었습니다. 어, 그때는 이제 그러면 저는 그때 이제 총각이었는데요. 음, 스스로 생각하길 어, 이제 말은 안 했지만 어, 매형과 누나가 너무 어, 속히 말해서 속된 말로 버릇없게 어, 우리 하균이를 키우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어, 좀 했습니다. 사실 어, 이 정도면 조금 음, 혼을 내야 되는 타이밍인데 어, 라는 생각을 어, 말로는 못하고 혼자 생각할 때가 있었습니다. 어, 근데 제가 이제 결혼을 해서 이제 아이가 네 살이 되었습니다. 어, 제법 어, 의사소통도 하고요. 저랑 장난도 치고 어, 그렇게 합니다. 어, 근데 요즘 이 아이가 물을 마시면 어, 제 눈치를 살살 살피면서 그냥 뱉어버리는 겁니다. 어, 정말 많은 <laughs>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당시에 어, 물을 뱉을 때마다 어, 지혜롭게 훈계할 방법이 있을 텐데 의사소통이 되다 보니까, 근데 저는 사실 어, 한마디도 <laughs> 하지 못합니다. 훈계를 잘 못합니다. 어, 제 큰아이의 나이대에 나타나는 특성을 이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의사소통이 되다 보니 어, 지혜롭게 성경대로 말씀대로 어, 훈계하는 법도 어, 필요하겠다고 묵상을 어, 좀 했습니다. 쉽지 않더라고요. 또 십일 절, 십삼 절, 십오 절에 보면 어, 다투지 말고 성실하게 부지런한 어, 삶을 살아갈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물론 저도 지금도 그렇지만 어, 가끔 자신의 화와 분노를 이기지 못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교회든 직장이든 가정이든 그 속에서 자신의 분노를 참지 못하고 자기를 제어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어, 더 안타까운 것은 꼭 분을 내시고 화를 내시고 어, 나중에, 나중에도 아니라 바로 뒤돌아서 후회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어, 조금만 참으면 됐, 됐는데, 조금만 서로 이해하고 넘어가면 되었는데 그 순간, 그 잠깐에 자신의 감정을 컨트롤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오늘 잠언 기자는 분을 내는 사람을 미련하고 무지한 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못하고 건전한 판단력을 상실하게 된다고 말합니다. 어, 이제 어, 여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오늘 반팔을 입었는데요. 아침인데도 하나도 춥지가 않더라고요. 어, 이번 어, 이제 여름이 다가오고 있는데 오월달 한 달만큼은 가정에서 그리고 또는 직장에서 어, 교회에서 혹여나 상대방이 나와 맞지 않는다고 해서 화를 내거나 어, 분을 내는 것을 참아보는 건 어떨까 생각됩니다. 어, 저는 실천적인 방법으로 그런 일이 생기면 막 가슴이 막 어, 두근두근 하잖아요. <laughs> 어, 너무 속상하고 어, 가슴이 두근두근 하는데 그, 어, 그럴 때 심호흡을 크게 세 번 하고 그 마음과 생각을 어, 환기시키는 것은, 것도 어, 분을 참기 위한 어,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성경을 두 가지로 요약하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고 이렇게 두 가지 문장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음, 근데 제가 아직은 짧은 인생이지만 어, 살아보니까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려면 어, 조금 부지런해야 되더라고요. 오늘 본문은 계속해서 게으름에 대해서도 어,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잠언 기자는 오늘 본문엔 나와 있지 않지만 게으름을 어, 죄라고까지 어, 이야기합니다. 근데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도 내 주변의 이웃의 필요를 살피는 것도 부지런해야지만 가능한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십일 절 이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의 뜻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점을 강조하면서 여호와를 경외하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 특히 본 단락에서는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을 언급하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도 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아무리 악한 책략을 꾸미고 반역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은 확고히 이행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자는 하나님의 뜻을 대적하고 무시하는 행동은 멸망을 자초하는 것이라고 경고하며 오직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을 신뢰하도록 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 바울은 또 이러한 사실을 로마서 팔 장에 보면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룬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묵상을 정리하겠습니다. 이번 한 달만큼은 어, 화내지 않고 분내지 않고 어, 좀 더 자자, 좀 더 눕자, 게으름 피우지, 게으름을 피우기보다는 부지런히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내 주변의 이웃의 필요를 살피고 이웃을 섬기는, 그러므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이 한 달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실 텐데요. 물론 개인 기도 제목들 가지고 나오게, 나오셨겠지만 어, 특별히 어, 기도 제목을 드리는 것은 어, 우리 아이들의 어, 개학이 일주일씩 연기가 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또 어, 실질적인 일을 어, 하고 있는 우리 국가 어, 리더들을 위해서 같이 어, 기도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어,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을 묵상해 봅니다. 어, 하나님 말씀대로 저희가 게으르기보다는 부지런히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내 이웃의 필요를 살필 수 있는 어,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사랑을 전하는 자가 되길 원합니다. 어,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어, 특별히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어, 지금 일주일씩 어, 개학이 연기되었습니다. 우리 아이들 어, 이제 방에서 힘들어하고 있으라 우리 아이들 함께해 주시고 또 그 아이들을 돌보고 있는 우리 부모님들 지치지 않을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또 특별히 실무진들, 어, 우리 국가의 리더들을 위해서 어, 하나님 중보합니다. 어, 그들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시고 지혜, 일을 하며 나아갈 때 어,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어, 하나님 또 특별히 기도하는 것은 우리 성도님들 개인의 기도 제목들 가지고 이 아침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기도하며 나아갈 때 어, 개인의 기도 제목들 저는 알 수 없사오나 하나님께서 기도하며 나아갈 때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가장 귀한 것으로 값진 것으로 갚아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성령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그런 한 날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